가수 이찬원이 부른 연리지 영상이 천오백만 뷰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육일 이찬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연리지 무대 영상은 그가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인 순간을 담고 있다. 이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장면을 넘어서 이찬원의 진정성 있는 감정 표현과 독특한 가창력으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그 결과 시월 삼십일 현재 천오백만 뷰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 이 무대에서 이찬원은 첫 소절부터 원곡자인 장민호를 포함한 많은 관객을 매료시켰다. 이찬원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는 노래의 첫 부분부터 모든 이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원곡자 장민호 또한 그가 노래를 부르는 동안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손뼉을 치며 이찬원의 가창력을 칭찬했다. 이찬원은 감정에 몰입한 채 애절하게 노래를 불렀고, 이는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맞물려 곡의 진정한 의미를 더 풍부하게 전달했다. 주먹을 쥐고 피고 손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애절함을 더욱 극대화하며 스튜디오의 분위기를 완전히 장악했다. 연리지는 뿌리가 다른 나무가 서로 얽히며 하나의 나무처럼 자라나는 모습을 뜻하는데, 이는 이찬원과 팬들이 음악을 통해 하나가 된다는 의미로 다가왔다. 그는 창가 콘서트에서도 연리지를 부르며 우리가 각기 다른 환경에서 자랐지만 음악이라는 공통점을 통해 하나가 되었다는 말을 전했다. 이 같은 발언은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찬원 플러스 찬스는 연리지 하트라는 슬로건처럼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더욱 단단히 다지게 했다. 이찬원은 무대를 통해 노래 그 자체만이 아닌 음악을 매개로 팬들과 하나가 되는 마음을 전달하고자 했다. 연리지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과 더불어 그는 팬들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며 여러분이 있었기에 이 무대가 가능했다 고 말했다. 그의 이런 진정성 있는 발언과 무대 매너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과 소통하며 마음을 나누는 음악인으로서의 면모를 부각시켰다. 이찬원의 연리지는 단순히 한 곡을 넘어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상징하는 곡이 되어버렸다. 이찬원은 연리지를 통해서 자신의 팬들과의 관계가 단순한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깊은 의미를 갖는 존재임을 나타냈다. 이 영상이 천오백만 뷰를 돌파했다는 것은 단순히 수치적인 성공이 아닌 이찬원과 팬들 간의 교감을 재확인하게 해주는 지표이기도 하다. 한편 이찬원은 오는 십일월 이일과 삼일 청주, 십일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 광주에서 열리는 창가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다시 한번 만나게 된다. 특히 이번 콘서트에서는 연리지를 비롯한 그의 대표곡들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갈 예정이다. 이어지는 십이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케이에스피오 돔에서 개최될 서울 앙코르 콘서트는 이찬원의 음악 여정의 정점을 찍는 무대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찬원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번 콘서트 무대에서 특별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계획이다.
이와 같은 그의 활약은 팬들에게 단순히 공연 관람 이상의 특별한 추억을 선사하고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이다. 이찬원의 연리지 무대 영상이 무려 천오백만 뷰를 기록하며 그가 팬들과 공유하는 특별한 유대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 무대가 공개된 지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팬들과의 끈끈한 관계 덕분에 조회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영상이 남긴 의미와 더불어 이찬원의 향후 활동은 어떻게 이어질까? 이천이십일 년 삼월 육일 이찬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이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말 기준으로 천오백만 뷰를 돌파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조회수로 기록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의 팬덤이자 소중한 찬스와의 깊은 관계를 잘 보여주고 있다. 사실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은 현재 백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며 매일 수천 개의 댓글과 좋아요가 쌓이는 등 활발한 팬 활동이 이어지고 있다. 이를 통해 단순한 노래 영상이 아닌 팬과 가수가 함께 성장하는 교감의 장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다. 특히 천오백만 뷰를 돌파한 이 영상은 매달 평균 약 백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팬들 사이에서도 꾸준히 재생되고 있다. 더욱이 매일 평균 약 오 점 영영영 번 이상 재생되면서 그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처럼 오랜 시간 사랑받는 것은 드문 경우다. 이는 이찬원과 팬들이 연리지와 같은 서로의 뿌리 깊은 유대를 상징적으로 담고 있다는 점에서 큰 감동을 준다. 이찬원은 팬들을 향한 감사와 사랑을 특별히 표현하는 가수로 알려져 있다. 그의 대표적인 팬덤 슬로건 찬원 플러스 찬스는 연리지 하트는 팬들 사이에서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이 슬로건을 통해 팬들은 서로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낀다. 이찬원은 팬들과 함께 이루어낸 이 기록이 팬들 덕분에 가능했음을 항상 강조하며 팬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또한 연리지 무대에서 선보인 이찬원의 감정 표현은 그 자체로 팬들에 대한 감사와 애정을 드러낸다. 주먹을 쥐고 피고 손을 올렸다 내렸다 하며 감정을 더해가던 이찬원의 퍼포먼스는 마치 팬들에게 나는 항상 여러분 곁에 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듯했다. 이로 인해 팬들은 연리지라는 곡을 통해 자신들이 이찬원의 삶과 무대에 깊이 얽혀있음을 느끼게 되었다. 이찬원은 다가오는 십일월과 십이월 창가 콘서트에서 팬들과의 만남을 이어갈 예정이다. 청주에서 열리는 첫 공연을 시작으로 광주, 서울까지 이어지는 전국 투어로 이만 명 이상의 팬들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이번 콘서트는 약 오 개월간의 준비 과정을 거쳐 완성된 무대로 각 도시마다 팬들에게 독특한 무대를 선보일 계획이다. 또한 이찬원은 연리지 무대를 다시 한번 선보이며 팬들에게 감동을 전할 예정인데, 이 무대를 통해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자 한다. 이번 콘서트에서 그는 무대 뒤의 이야기를 팬들과 나누며 연리지의 의미와 팬들을 향한 진솔한 마음을 공유할 예정이다. 연리지 영상이 천오백만 뷰를 달성하면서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은 상당한 경제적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유튜브 조회수 수익을 분석해보면 한국의 평균 광고 수익은 일 점 영영영 회 조회수당 약 이 점 영영영 원으로 이를 기준으로 하면 연리지 영상은 약 삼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기록한 것으로 추정된다. 더불어 광고 노출 외에도 스폰서십과 슈퍼챗을 통한 수익까지 더해지면서 그의 수익은 더욱 증가하고 있다. 또한 이찬원은 단순히 수익 창출에만 그치지 않고 이러한 수익의 일부를 팬들과 나누고 있다. 예를 들어 창가 콘서트에서는 팬들에게 특별한 기념품을 제공하고 있으며 또한 수익의 일부를 팬들에게 환원하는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고 전해졌다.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을 위해 이러한 활동은 이찬원이 팬들에게 보내는 작은 감사의 표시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그는 창가 콘서트 이후에도 다양한 프로젝트와 방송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다가갈 계획이다. 또한 다음 앨범을 준비 중이며 팬들이 기다려온 신곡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다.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콘서트 후에는 소규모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직접 만나고 온라인 채널을 통해 지속적인 소통을 이어갈 예정이다. 마지막으로 이찬원은 팬들에게 함께해서 더 빛나는 찬스들 덕분에 오늘의 제가 있다 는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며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이루어낼 또 다른 기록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이찬원은 팬 여러분과 함께 걸어온 길이 바로 연리지와 같다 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서로 얽히고 힘이 되어 함께 성장해 나가기를 희망한다고 전했다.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그가 펼쳐나갈 활동이 기대되며 그의 성장과 성공은 팬들과 함께 이어져 갈 것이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보고 싶은 인물이나 주제에 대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